아우, 바로 시작이나요? 바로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. 네덜란드의 발달 전문가들은 아기가 태어난 이후 20개월 동안 정신적, 신체적으로 급성장하는 시기가 총 10차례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. 즉, 생후 20개월까지 10번의 이것이 찾아오는 건데요. 아기가 이유 없이 더 많이 울고 보채는 이 시기, 이것은 무엇이라고 할까요? 와, 1번 성장기, 2번 영아 산통, 3번 원더웍스, 4번 점프웍스. 점프 윅스구나.
이리 와, 이리 와.
점프 윅스.
이리 와, 백마 이리 와. 백호야. 백호야. <laughs> 아직 안 되겠지? 복실이가 아직 덩치가 커서 너가 아직 어리서 안 돼. 못 이겨요.
시야 나오는 것 때문에 울기도 하고 뭐 계속 크기 때문에 그 뼈들이 자라면서 이렇게 아파서 운다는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.
<laughs>
근데 그게 이 중에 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영아 산통인가요? 이게 글쎄요. 2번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더윅스, 점프윅스 잘 모르겠어요. 뭔지. 아예 그냥 안 고르는 게 나아요.
아주 토실토실한 백구 진돗개.
윅스가 들어갔는데 이게 네덜란드 발달 전문가들이라고 얘기하니까 왠지 그럴 것 같기도 하고. 잠깐만.
백호입니다. 백호.
잠깐만, 느낌 왔나?
오늘 67일.
아니야. <laughs> 이거 잠깐만, 다시 골라도 됐나? 성장기, 이 네덜란드 총 10차례 성장기, 영아 원더윅스, 점프윅스.
백호야.
점프윅스는 아니야.
<laughs>
4번으로 바꾸겠습니다.
오늘 복실이하고 백마하고 저 계곡 쪽으로 산행 갔다 왔는데 백호는 오늘 못 따라갔습니다. 그렇게 이 녀석이 지금 힘이 남았구만. 백호야, 너는 왜 안 따라왔어 아까? 산에 가자 하니까. 예? 백호야, 산에 가자 그러니까 너 왜 안 따라왔어? 앞으로 엄청나게 클 것 같습니다. 우리 백호가. 호랑이 무늬가 좋은 호구 진돗개, 광호 호비 사이에 태어난 백구 진돗개 수컷. 요 사이 이제 날이 풀리니까 강아지 데리고 산책하기 아주 좋은 계절이 왔습니다. 백구 강아지 좋아하시는 분은 데려가시면 됩니다.